너무 무서워.
졸업증서 이겸온, 문면은 같습니다. 상상놀이상 이겸온, 박한결. 생각 쑥쑥 상상놀이상 이겸온. 자신이 경험한 것, 생각하고 느낀 것을 다양한 상상놀이로 표현하는 이겸온에게 이 상을 줍니다. 다양한 역할놀이를 통해 상상의 나래를 펼치듯 다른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차렷 인사.
초등학생 돼서도 친구들이랑 즐겁게 놀고 할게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<laughs>
도 졸업 끝나면 바로 집에 간대. 간대. 빨리 온다.
여기 있잖아, 여기.
오빠 때릴 거야.